뭔지 보여줘, 엄마. 짠.
팽이랑 아이스크림.
뭐?
팽이랑 아이스크림이에요.
아니야, 이거 초코송이야.
초코덩이. 초코덩이 모양 틀이 있고요.
모양 틀이 있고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아니, 동그라미, 세모, 손 모양 있지요. 별 모양도 있고. 이건 뭐야?
봐봐. 초코송이 과자.
막대기랑 있고요.
응.
그 다음에 전갱기죠.
이건 뭐예요?
초코, 초코 지역이랑 딸기 지역, 우유 지역, 이용 틀 있는데요.
네.
이거 합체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넣는 거예요.
넣는 거예요?
네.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잘라야 돼요. 앞에 잘라야 돼요. 녹아져 있네요.
어? 아빠 녹여져 있는데요? 네, 이거 봐요. 진짜지요? 이거 봐요. 아빠 이거 봐봐요. 녹여져 있지요? 세 개만 할까?
초콜릿 하나만 뜯자. 이거, 이거 여덟 개밖에 안 돼, 틀이.
왜?
어, 그래서 초콜릿 다 뜯으면 이거 다음에 또 못 쓰거든? 이거 얼려서 놓고 먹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다시 얼리자.
왜?
무슨 색깔 할 거야?
나 핑크색.
핑크색?
응, 빼지 마.
줘보세요.
네.
앞에 이렇게 세워줘야지, 이렇게. 잡아줘.
이렇게.
꼭 잡으면 안 돼, 유주야. 지금은 자르는 거니까. 좀 됐어요. 이제 여기다가 짜줘볼까요? 쭉, 부지지지직, 쭉, 그만!
비, 비, 비.
그만!
너무 많이 했어.
그만! 옆으로도 짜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부지지지지지직. 어, 초콜릿 다가 쓰겠다. 용량이, 양이 안 되는 거구나. 됐어. 또, 옆에. 부지지직.
똥 같아, 똥.
똥. 에이, 흘리면 안 돼.
뿌직, 뿌직, 똥 같아, 똥.
그치?
뿌직,
그 초콜릿 위에다가 하면 안 되고, 위.
뿌직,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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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직.
꼭 짠 거에다가 과자 좀 올려줄래?
딴 거에다 됐다.
숑. 그렇게 냅둬.
하나,
둘,
둘, 셋.
됐어요.
됐죠.
자, 이번에 무슨 색깔 할까?
근데 이거, 이거, 이런 색깔.
줘보세요. 꽉 잡으면 안 돼.
네.
오빠가 줘. 됐어. 엄마가 주술게. 여기다 마저 짜줘. 그렇지.
뭐,
뭐지, 지지지. 너무 많이 짜면 안 되겠다. 넘쳐. 됐어.
더 짜,
뭐지?
뿌찍. 또 여기다 더 짜줘, 이제 여기다.
더도 없네? 어떡하지? 똑, 뿌직, 뿌직, 똑.
됐어. 또 과자 꽂아줄 거야?
응.
아빠가 짜.
똑, 뿌직, 똑, 뿌직, 똑, 뿌.
뜬 거 같은데.
초코? 어, 이거 다 떴, 다 떴지?
응, 이거 다 썼어. 이제 초코밖에 안 남았어.
초코?
검정색 초코. 한번 꼭 넣어주시고요. 꼭 넣어주시고요. 이제 초코 남았어요.
초코는? 초코 어디 있지?
초코 여기 있잖아. 마지막. 됐어.
이거 다 여기에다가 떠야 돼.
어.
이거랑 이거, 이거.
응.
뿌직, 톡, 뿌직, 톡, 뿌직.
유주는 초코 중에서 무슨 색깔 초코 좋아해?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나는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 이거.
그치.
이거랑 이거, 이거.
어, 알았어. 빨리 또 짜줘. 흐른다.
어잉?
다 떠버렸네?
진짜?
아닌데.
아직 나오는데?
더 할 수 있어. 쭉. 똥 싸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얘가 똥다.
유주 방구 끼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방금.
유주 방구 끼는 거 아니에요?
이제 아빠가, 아빠가 막.
초코 과자 꽂아줘. 이거 과자 꽂아줘.
과자 꽂아볼까?
과자 꽂아줄까?
이거, 이거, 여기 있어.
꼼.
아빠 흐른다. 음,
짜잔! 완성!
완성이다.
완성이다.
완성이 됐네.
누구랑 나눠 먹을 거야?
어, 엄마랑 아빠, 유두도 나눠 먹어.
엄마 무슨 색깔 줄 거야?
어, 핑크색, 핑크색.
핑크색?
아빠는 하얀색. 나는 초코색. 세 개 있으니까 엄마랑 아빠 나눠 먹을까?
우와. 그래.
<laughs> 아예, 아예.